사랑하는 우리 요세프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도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 반가워요. 봄을 시샘하듯이 꽃샘추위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비도 많이 내리고 바람도 세게 부는데 이런 날씨 속에서도 우리 요세프 가족들 모두 건강하게 지내길 바래요. 코로나도 이기고 감기도 이길 수 있는 건강한 이 계절을 보내길 바래요. 이 시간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진실된 마음으로 예배하길 바래요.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마음으로 오늘 예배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각자의 자리에 나와 예배를 드릴 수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어, 일교차가 큰 삼월이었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이 아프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혹시나 아팠던 친구가 있더라면 더욱더 건강관리에 힘써서 아프지 않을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어, 이제 곧 날씨가 점점 풀리려고 합니다. 어, 환절기 속에서도 우리 친구들의 건강과 우리 가족들의 건강 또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을 못 본 지도 오랜 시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어, 더욱더 빨리 코로나 확진자가 줄어들고 더욱더 안전에 힘써서 다 같이 모여서 예배 드리는 날이 어서 왔으면 합니다. 우리 친구들의 마음 또한 그럴 줄 압니다. 하나님, 저희가 어서 같은 자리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제 곧 전도사님의 말씀이 시작됩니다. 오늘의 말씀도 우리 친구들뿐만 아니라 요셉부 친구들의 가족들, 선생님들, 전도사님에게도 오랜 시간 마음과 머릿속에 남아서 그 말씀을 바탕으로 살아가는데 지혜와 용기와 힘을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저희 사-, 선생님들과 가족들과 친구들이 모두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잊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으로 왜 까먹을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I love you 하는 친구들아, how are you? 잘 지내니? 너희들도 유치원이나 학교에서 영어 배우지? 나도 지지 않으려고 영어 공부 좀 했어. 어때? 발음이 잘 되는 것 같아? <laughs> 요즘 뉴스 보면 코로나 확진자가 학교에서 엄청나게 많이 나온다는데 제발 제발 너희들은 코로나 오면 no thank you 하면서 피하길 바래. 아프지 마라. 다음 주엔 얼굴 좀 볼 수 있을까? 보고 싶은 마음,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해본다. 너희도 기도하고 있지? 우리 기도를 모아서 코로나도 끝내고 다시 뭉쳐서 함께 힘껏 예배했으면 좋겠어. 그건 그렇고 오늘도 퀴즈 대결 해야지. 자, 마음의 준비 다 했어? 그래 그래, 한번 멋지게 출발해 볼까? 출발! 첫 번째 문제, 다윗의 아들. 첫 번째 문제, 다윗의 아들로 다윗 다음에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이 된 사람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호호호호. 이거 몸풀기 문제라 쉬운 걸로 냈어. 우습지? 바로 그럼 정답을 외쳐볼까? 하나, 둘, 셋. 정답은 솔로몬. 딩동댕. 아주 아주 가볍게 한 문제 풀었고, 넥스트! 다음! 그럼 솔로몬의 아들로 이스라엘의 네 번째 왕이 된 사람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아하, 이건 좀 어려운 친구가 있을까봐 내가 보기를 줄게. 일 번 르호보암, 이 번 삼손, 삼 번 모세, 사 번 여호수아.
<laughs> 잘 생각하면 금방 알 수 있지? 정답은 몇 번 누구일까요? 하나, 둘, 셋. 정답은 일 번 르호보암. 딩동댕. 완전 잘했어. <laughs> 세 번째 문제. 르호보암 앞에 사람들이 찾아왔어. 백성들이 와서 너무너무 힘드니까 일을 좀 쉬게 해주세요. 이렇게 부탁했을 때 르호보암은 나이가 많은 신하들이 일을 쉬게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하는 말과 자기 친구 신하들이 일을 더 힘들게 해야지 라는 말 중에 누구의 말을 들었을까요? 일 번 나이 많은 신하들의 말, 이 번 친구 신하들의 말. 고민하지 말고 정답을 외쳐볼까? 하나, 둘, 셋. 정답은 이 번 친구 신하들의 말. 딩동댕. 잘했다 친구들아. 아이, 르호보암도 너희같이 멋진 지혜로운 친구들을 사귀었다면 나라가 갈라지는 일은 없었을 텐데. 아우, 아쉬워. 그치? <laughs> 한 주간도 재밌고 행복하게 지내고 공부도 운동도 열심히 재밌게 하길 바래. 그리고 성경 읽기, 예배 영상도 한 번만 보지 말고 두 번쯤, 세 번쯤 보면 너희 영혼의 근육도 점점 세질 거야. 얘들아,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자. 안녕!
여러분, 여러분이 포키와 성경 대결을 하면서 성경에 대한 지식이 쑥쑥쑥 올라가고 하나님의 마음을 더 많이 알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준비하고 있거든요. 오늘 이야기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시대에 이름도 비슷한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사실 여로보암은 솔로몬이 왕으로 있을 때 일도 잘하고 사람들 사이에서 인기도 있고 또 용감한 사람이라 칭찬받고 인정받았던 장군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선지자 아히야가 여로보암을 찾아와서 옷을 열둘로 찢더니 열을 가지라고 주는 거예요.
지금은 하나인 나라지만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둘로 나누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열두 지파 중에 당신에게 열 지파를 주어 왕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장면을 본 사람들은 깜짝 놀라서 서로 수근수근수근 이야기했어요. 여로보암이 왕이 된대. 이스라엘이 둘로 나눠질 거래.
하나님이 엄청 화가 나셨나 봐. 이런 이야기는 솔로몬 왕에게도 들렸어요. 무섭고 화나고 걱정이 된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체포해서 죽이려고 했어요.
가서 여로보암을 잡아라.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여로보암이 왕이 되고 싶어서 지어낸 말이다. 당장 잡아 죽여라.
군인들은 여로보암을 잡으려고 했고 그 사실을 알게 된 여로보암은 걸음아 나 살려라 하고 애굽으로 도망쳤어요. 여로보암은 애굽에 숨어서 솔로몬이 죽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정말 여로보암의 예상대로 솔로몬은 얼마 되지 않아 죽었어요. 여로보암은 조용히 이스라엘로 돌아왔어요. 그런 사이에 솔로몬의 뒤를 이은 르호보암 왕이 백성들을 좀 쉬게 해주자는 말을 듣지 않고 친구 신하들의 말만 듣고 내 새끼손가락이 아버지 솔로몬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가 더 위대하고 강한 왕이니 더 크고 힘든 일들을 너희에게 시킬 것이다. 그렇게 무섭게 말을 해버렸던 거예요. 너무나 실망하고 화가 난 이스라엘 백성들은 르호보암 왕을 떠나는 게 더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이제 더 이상 다윗의 아들들을 따를 수 없습니다. 이러다가 우리가 맨날 왕을, 왕을 위한 왕국만 짓다가 골병이 들 것 같습니다. 맞소, 맞소. 나도 더 이상 늙고 힘들어서 일을 못하겠소. 이 힘든 일을 내 아들과 손자들에게까지 시키는 거 생각하면 끔찍합니다.
이제 우리 다윗의 자손이 아닌 다른 왕을 알아보고 세웁시다. 좋은 생각입니다. 마침 솔로몬 왕 때부터 칭찬과 인정을 받던 용감한 여로보암이 돌아왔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여로보암이 우리의 왕이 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여로보암은 용감하기도 하고 참 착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왕으로 딱입니다. 좋습니다. 찬성입니다. 르호보암에게 화가 난 사람들은 르호보암이 아닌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웠어요. 그 바람에 이스라엘 나라는 둘로 갈라졌어요. 남쪽에 유다와 베냐민 지파만 다윗의 손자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 왕이 왕으로 다스렸고, 북쪽엔 열 지파로 여로보암이 왕이 되어 다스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남쪽에 유다, 북쪽에 이스라엘이라고 이름을 붙이게 되었어요.
여로보암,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이스라엘의 열 지파를 맡겨 왕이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도와주시고 이스라엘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왕이 되다니요. 정말 생각도 상상도 꿈도 꾸지 못했던 일입니다. 제가 하나님을 잘 믿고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이제 남쪽의 유다보다 더 크고 더 넓은 땅과 더 많은 사람들의 왕이 된 여로보암은 기분이 완전 좋았어요. 그리고 폼도 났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남쪽 유다에 있는 예루살렘에 가야 할 일이 생겼어요. 무슨 일일까요? 예루살렘에는 아주 유명한 건물이 있는데 뭐가 있을까요? 네, 맞아요. 예루살렘 성전이 있어요. 사람들은 그 성전에 적어도 일 년에 세 번 가야 했어요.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예요. 어? 북쪽 이스라엘 나의 백성들이 이렇게 제사 드린다고 일 년에 세 번이나 남쪽 유다로 가면 이거 곤란한데? 사람들이 계속 예루살렘에 가다가 예루살렘이 더 좋다고 하면 어떡하지? 나보다 유다의 여로보암 왕이 더 좋다고 하면 어떡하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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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런 식으로 계속 예루살렘에 가게 둘 수 없어. 무슨 수를 써야 해. 생각해내야 해. 예루살렘에 가지 못하게 할 생각을 해야 해. 여로보암 왕은 이상한 걱정과 이상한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요. 차라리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했으면 좋았을걸. 여로보암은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의 머리와 신하들을 더 의지했어요. 여로보암 왕이시여, 우리 북쪽에 예루살렘에 있는 것과 같은 제단을 만들면 어떻습니까? 굳이 예루살렘 성전까지 갈 필요도 없이 우리 땅에도 제단이 있다고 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렇지만 우리에겐 제사장이 없지 않습니까? 걱정도 팔자십니다. 제사장이야 우리가 세우면 되는 거죠. 성전을 만들기는 시간과 돈이 많이 드니까 일단 제단부터 만들고 제사장을 세우고 사람들에게 알려서 굳이 예루살렘까지 가지 않아도 된다고 알리면 사람들도 안 갈 겁니다.
좋은 생각입니다. 어떻게 그런 좋은 생각을 했습니까? 대단합니다. 여로보암 왕은 베델과 단에 제단을 세우고 금송아지를 만들었고 제사장도 아무나 말 잘 듣는 사람으로 세우고 글쎄 제사 날짜도 바꿔버렸어요. 사랑하고 존경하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이여, 이제 더 이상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 저 멀리 남쪽 예루살렘으로 갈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불편을 덜기 위해 베델과 단의 제단을 만들고 제사 준비를 끝냈습니다. 걱정 말고 가까운 쪽으로 가서 제사를 드리십시오. 어? 이거 정말 괜찮은 일인 겁니까? 예루살렘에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에이, 솔직히 예루살렘까지 가기는 너무 멀었는데 힘들었는데 저는 단에서 제사 드리겠습니다. 우리 집에서는 베델이 가까우니까 베델로 가겠습니다. 사람들도 여로보암 왕도 좋아했어요. 그런데 사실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은 날짜와 장소까지 다 정해주셨어요. 특별히 하나님은 동물이나 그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고 하셨어요. 또 제사장도 레위인 중에서 제사장 가문만 제사장이 될 수 있었어요. 아무나 제사장을 하라고, 하라고 할 순 없었어요. 여로보암 왕은 하나님이 나라를 주시고 왕으로 세우셨다는 것을 잊고 있었어요. 여로보암 왕은 하나님이 왜 솔로몬에게서 이스라엘을 빼앗아 자신에게 줬는지 그 이유가 바로 우상숭배 때문이라는 사실을 까먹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이스라엘을 잘 다스릴 수 있게 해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도 까먹었어요. 왜? 사람들은 이렇게 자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까먹고 잊어버리는 걸까요? 성경의 이야기를 보면 너무너무 아쉽고 속상한 이야기가 많아요. 그 대부분은 하나님을 자꾸 자꾸 잊어버리고 까먹는 데서부터 시작되고 있는 이야기가 많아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도, 주일마다 예배를 하는 우리들도 자꾸 하나님과 예수님의 사랑과 말씀들을 잊어버리고 까먹어요. 왜 그럴까요?
사탄이 우리를 너무 바쁘게 만들고 너무 힘들게 만들고 귀찮게 만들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거나 말씀을 기억하게 순종하지 못해도, 못하도록 방해하기 때문이에요. 공부를 잘하려고 교회 대신에 학원을 가야 하고 예배 대신에 특강을 선택하게 만들었어요. 대학 가는 것이 교회 가는 것보다 훨씬 중요하게 생각하게 만들었어요. 돈을 버는 일과 관계 있는 회사 일이 그렇지 않은 교회 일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게 만들었어요. 하나님, 좋은 학교, 좋은 대학교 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좋은 직장, 회사에 다니게 해주세요. 하나님, 여자친구, 남자친구 사귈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는 늘 이런 식으로 기도하곤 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면 우리는 또 이런 핑계를 대요. 아, 중간고사 봐야 돼요. 아, 나중에 나갈게요. 아, 너무 바빠서 다음에 갈게요. 오늘 사귀는 친구가 오늘 놀러 가고 싶대요. 약속을 지켜야 해요. 다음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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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른 여로보암처럼 우리는 자꾸 잊어버리고 까먹고 살아요. 여로보암 이야기를 배운 우리 요셉부 선생님들과 부모님들, 친구들은 잘 생각하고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더욱 잘 믿고 더 많이 사랑하고 더 자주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복을 계속해서 이어받아 갈 수 있기를 바라고 기도합니다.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잊어버리거나 까먹지 않게 하시고 말씀을 늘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느끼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
요셉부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했나요? 네. 어느새 삼월의 마지막 주가 되었고 삼월이 지나가고 있어요. 엊그저께 새학기가 시작되어서 기대, 기대하는 마음, 부푼 마음이 있었는데 한 달이 그냥 휙 지나가 버렸어요. 이제 사월이 시작되었고 새로운 사월에 또 어떤 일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기대하는 마음, 기쁜 마음으로 하루하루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생각을 꼭꼭 기억하며 더 힘차게 사월을 맞이하길 바래요. 우리는 다음 이 시간 사월에 또 만나요. 안녕!